올 한 해도 건강하고 은혜 가운데 우리 시온 찬양대 앙상블 귀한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디엘 찬양단도 마찬가지로 주님 앞에 귀하게 붙들림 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십팔 년이 지나가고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맞이할 수 있었던 새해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두 번에 걸쳐서 편지를 보냈는데 그 두 번째 편지의 마지막 부분에 이런 인사가 등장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저도 또한 같은 축복의 인사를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이천십구 년 우리 교회가 정한 표어는 복음으로 생명의 빛을 세상에입니다. 교회가 감당해야 되는 다섯 가지 중요한 사역이 있습니다. 예배, 교육, 봉사, 어, 예배, 선교, 교육, 봉사, 교제입니다. 이 사역을 바르고 튼튼하게 감당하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따라서 이 다섯 가지 사역들은 교회의 건강 지수를 살피는 바로미터가 됩니다. 교회의 위기는 한마디로 이 사역에 뭔가 문제가 생겼다, 그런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작년부터 우리는 건강한 교회, 행복한 성도를 주제로 삼아서 이 다섯 가지 사역들을 오 년에 걸쳐서 점검해 보기로 했습니다. 작년에 신년 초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요즘은 평균 수명이 굉장히 늘어났는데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 늘어난 기간만큼 아프다가 세상을 떠난다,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그래서 오래는 사시는데 오래 사는 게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심지어 오래 살게 될까 봐 걱정들도 하십니다. 삶의 질 때문이지요. 몸이 건강하지 않으면 삶이 행복하지 않습니다. 건강해야 행복할 수 있는 겁니다. 건강해야 사명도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한 교회가 되어야 교회를 구성하는 구성원된 성도가 행복할 수 있습니다. 오 년의 첫 번째 해였던 지난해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정했던 표어는 거룩한 옷을 입고 영광을 주님께였습니다. 초점을 레이투르기아 예배에 두고 정한 표어입니다. 두 번째 해가 되는 올해의 표어는 복음으로 생명의 빛을 세상에 라고 말씀드렸지요. 케리그마, 복음 전파와 선교에 초점을 두고 정한 표어입니다.
우리 교회는 시작할 때 그 시작을 사도행전 이 장에 등장하는 오순절 성령 강림에 두고 있습니다. 그 일이 있기까지 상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공생애 동안 복음을 전파하시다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지요. 전파하신 복음이 당시 유대교 지도자들을 불편하게 만든 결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돌아가신 지 삼, 삼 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일으키신 생명의 역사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전하신 복음은 하나님의 생명이다 하는 게 뚜렷하게 입증됐습니다. 그리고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고 승천하십니다. 그 사십 일 동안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분부하신 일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마태는 주님의 이 말씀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켜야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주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들어가서 마음을 같이해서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그 목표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의 증인되기 위함이지요. 그러는 사이에 오순절 날이 이르렀습니다. 기도하는 무리들 위에 성령이 임했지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이 행한 첫 행동이 뭐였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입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그리고 이어지는 말이 삼십육 절까지 길게 진행되는데 마지막 삼십육 절이 이렇게 끝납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하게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한마디로 생명의 주님, 부활하신 그 주님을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전한 겁니다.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신 대로 행한 거죠. 바로 이 장면이 교회가 태어나던 그날의 장면입니다. 주님은 믿음의 백성들에게 성령을 허락하셔서 교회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순전히 복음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지 않는 교회, 복음을 전하지 않는 성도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은 간판에 교회 이런 단어를 넣었다고 저절로 교회가 되는 건 아니다 그 말입니다. 세례받고 입교인 명부에 이름 올렸다고 저절로 성도가 되는 것도 아니다 그 말입니다. 복음을 전해야 그게 교회고 복음을 전해야 그 사람이 성도입니다. 그것은 꼭 전도지 들고 거리로 나가야 된다, 그걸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그게 어떤 모양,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든 그의 삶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어야 됩니다. 우리가 아는 베드로는 성급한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성급하다는 것은 일을 저질러 놓고도 수습을 제대로 할 줄 모른다, 그런 말이죠. 말은 쉽게 합니다. 그러나 자기가 한 그 말에 책임을 질 줄을 몰랐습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뭐 일을 저지를 때는 굉장히 용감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소심하고 겁이 많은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일 장 이 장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유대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 불과 사십여일 전의 일입니다. 아니, 예수님까지 처형했는데 그를 따르는 제자들이야 말해 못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살벌한 상황이었죠. 그런데 성령께서 그에게 임하시니까 소심하고 겁 많던 베드로가 사람이 달라졌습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소리를 높이며 말했다는 겁니다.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주님을 증거했습니다. 그날에 세례받고 주님께 돌아온 이들이 삼천이나 되었다. 그랬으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 앞에서 소리 높여 외쳤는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담대하게 전한 거지요. 오늘 우리는 디모데후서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남긴 맨 마지막 편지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유언과 같은 내용입니다. 이 편지를 받게 될 디모데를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만큼 애정을 듬뿍 담아서 써보낸 편지지요. 그래서 이 편지에는 아주 개인적인 내용들이 가득합니다. 자기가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꼭 당부하고 싶은 얘기를 마음을 다해서 전하고 있는 겁니다. 이 편지를 보낼 당시 바울의 형편은 참으로 암울했습니다. 사 장 육 절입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이것은 바울이 지금 노환으로 병석에 누워서 보낸 편지가 아닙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이 보낸 편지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지금 자기 생애의 마지막이 가까워 왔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처형을 앞두고 있는 것을 예견하고 한 발언 아닙니까? 그러면 바울이 감옥에 갇힌 이유가 뭘까요? 팔 절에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그랬으니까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복음 전했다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갇히게 된 감옥에서 처형을 예상하게 됐다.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나라의 법에 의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이 처형을 당할 만한 범죄로 규정됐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상황에서 이제 이 문제, 복음을 전한다 하는 문제는 개인적인 무슨 신앙적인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단순히 종교적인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권력이 이런 일은 나라에 해악을 끼치는 범죄 행위다, 이렇게 규정한 일이 된 겁니다. 그런 상황을 바울만 알고 있었던 것이 아닌 것 같아요. 사 장 십 절 십일 절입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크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더 이상 바울에게는 미래가 없다, 이렇게 판단했던 것일까요? 아니면 그가 목숨 걸고 행하는 복음 전도가 이제는 국법을 어기는 일이 됐다, 그것 때문에 심각한 부담을 느끼게 된 걸까요? 바울을 추종하며 함께 사역하던 이들이 하나씩 둘씩 그를 버리고 그의 곁을 떠나갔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편지를 받게 된 디모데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좋은 믿음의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특별히 외할머니 로이스, 어머니 유니게로 이어지는 외갓집 어른들이 대단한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분들의 영향을 받으며 자란 디모데는 거짓이 없는 믿음의 소유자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삼 절 보세요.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젊은 그는 바울이 염려가 될 정도로 병약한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만성적인 위장병이 있었고요, 잦은 병에 시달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약해서 그랬을까요? 그에게 보낸 편지 전반에는 사도 바울이 그의 심약함을 염려하는 듯한 그런 표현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사실 그럴 만도 하지요. 바울이 그에게 맡기신, 맡긴 사역지가 에베소 교회거든요. 이 에베소 교회는 바울이 삼 년 이상이나 머물면서 아주 공을 들여서 정성을 다해서 목회했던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를 젊은 디모데가 맡아서 목회하게 된 겁니다. 바울의 후임으로요.
그러니 얼마나 엄청난 부담이 되겠습니까? 물론 바울이 직접 임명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렇더라도 성도들 입장에서 보면 어쩔 수 없이 전임자인 바울과 비교해서 디모데를 바라보게, 바라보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 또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해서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그렇게 당부한 게 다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이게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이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시작은 그러므로라고 하는 단어로 시작됩니다. 이 단어가 등장하면 우리는 그 앞부분의 말씀을 살펴야 되지요. 그래서 그 앞에 칠 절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특별히 주목해 봐야 될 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다. 그런 표현입니다. 그 당시의 상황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 팔 절 말씀 다시 보세요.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여기요, 부끄러워하지 말라, 그 말씀 등장하지 않아요? 뭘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입니다. 아까 이 상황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나라가 복음을 정하는, 전하는 일을 국법을 어긴 것으로 판단해서 처형시키게 되는 상황이에요. 국가를 흔드는 불법적인 일이다, 그렇게 규정한 거죠. 이제부터 세상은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그런 눈으로 보게 될 겁니다. 바울도 성도들도 그렇게 보게 됩니다. 이제부터 교회는 불법적인 사이비 집단으로 정죄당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인 비난, 사람들의 손가락질이 쏟아지게 될 겁니다. 바울은 그렇더라도 부끄러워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부끄러워하지 않으려면 당당해야 되지요. 그러려면 각오할 것이 있습니다. 고난입니다. 바울은 그 고난을 피해갈 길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난 당하게 될 것을 알려주면서 그 고난을 받으라고 그랬습니다. 어떻게 말입니까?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입니다. 복음과 함께 있을 때 어떤 고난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바울은 자기 스스로 이 상황의 맨 앞에 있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이 고난을 온통 짊어지고 있는 사람이 사도 바울 본인인데 자기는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지요. 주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신 복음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 복음은 뭡니까? 구 절 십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이 부분의 말씀을 메시지에서 유진 피터슨은 이렇게 옮겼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후에 이 거룩한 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전에 우리는 이 거룩한 일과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일은 전적으로 그분께서 생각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던 오래 전에 하나님 이 예수 안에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선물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압니다. 우리 구주께서 나타나신 이래로 이보다 더 분명한 것은 없습니다. 그것은 죽음이 패하고 생명이 끊임없이 타오르는 빛 가운데 굳건해졌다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것이 예수의 사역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복음은요, 죽음이 패하고 생명이 끊임없이 타오르는 빛입니다. 생명의 빛입니다. 이 생명의 빛은 우리의 행위에서 비롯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따라 영원 전부터 계획하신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내신 겁니다. 예수님은 그 빛을 세상에 전하시다가 십자가에 달리신 겁니다. 그리고 부활 승천하시면서 당신을 뒤따르는 자들에게 당신이 하신 이 일을 계속 이어가라고 맡겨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바울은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움을 입었노라 그랬습니다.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일을 감당하려면 당연히 고난이 따르게 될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받을 만한 고난이요, 받아야 할 고난입니다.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아침인데요, 그 아침에 배달된 조간신문 받아 들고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름을 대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꽤 알려진 중앙일간지인데 그 신문 이면에 통단 광고가 칼라로 실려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여러분 잘 안 보이실지 모르지만 이 광고가 뭐냐면 점을 치는 점쟁이들이 단체로 낸 광고입니다. 내용이요, 아주 유치하기 짝이 없어요. 그들은 자기들을 심리상담사, 역학상담사 그렇게 내세우면서 작은 생각의 변화가 미래를 움직일 수 있고 그래서 운명을 변화시킬 수 있다, 그렇게 광고했습니다.
그 얼굴들이 쭉 실려 있잖아요. 얼굴을 실은 점쟁이들의 이름이 밑에 써 있는데 봄비, 샤란, 향기 <laughs> 이런 이름들이에요. 아유, 참 유치하기 짝이 없죠. 심지어 어떤 여자 점쟁이는 자기 이름을 에스더라고 그랬어요. 중앙일간지 이면에 칼라로 이 정도 광고 실으려면은요, 광고비 엄청나게 들여야 됩니다. 이 사람들이 아니 돈이 남아돌아서 쓰려고 그냥 실었겠습니까? 다 수익성이 있다고 이렇게 광고 실으면 손님들이 그만큼 많이 올 거라고 그렇게 계산해서 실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렇게 찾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이렇게 유치한 광고 보고. 어처구니 없이 들리십니까? 어두운 밤이 되면 이 신촌 앞거리에 점치는 포장마차들이 성황을 이룹니다. 오늘 밤에도 가보세요. 그러니까 그럴 만도 하지 않습니까? 어처구니가 없고 유치하기 짝이 없는데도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왜요? 그런 거 알면서도요, 거기라도 의지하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이게 이 시대의 실상입니다. 그러면 생명의 복음을 알고 있는 우리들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분명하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들은 복음 때문이 아니라 우리들의 행실과 삶의 모습 때문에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고 부끄러움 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 때문에 교회는 말할 수 없이 위축되어 있습니다. 아니, 이런 모습으로 무슨 복음 전파냐 싶은 그런 마음 때문에 패배주의에 무너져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럴수록 복음 전파에 힘을 쏟아야 됩니다. 이걸 가장 시급하고 중대한 사명으로 삼아야 됩니다. 그 일을 최우선적으로 우선적인 가치에 놓고 살아가면 성령 충만하지 못한 우리들의 모습을 아프게 깨닫게 되겠지요. 그 아픔이 우리를 회개의 자리로 인도해 줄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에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머리털이 밀려서 이방인들에게 능멸당하던 삼손처럼 우리는 도대체 어디에서 성령을 소멸했고 그래서 이 지경에 이르게 된 것일까요? 그 회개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모습을 말씀에 합당하게 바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그가 능히 지켜주실 겁니다. 복음으로 생명의 빛을 세상에 전파하는 교회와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다짐하며 이 한 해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어지러운 세상 곳곳에서 들려오는 탄식 소리를 듣습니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들이 길을 잃고 헤매면서 탕자처럼 기진해서 울부짖는 소리들입니다. 생명수가 말랐다고 선한 일꾼 찾고 있는데 대답할 자는 도대체 어디 있느냐고 물으시는 주님의 음성도 듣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연약한 저희들을 부르셔서 하늘 뜻 전하게 하신 그 은혜를 찬양합니다. 복음 전하는 교회여야 건강한 교회요, 복음 전하는 성도라야 건강한 성도임을 잊지 않게 주옵소서. 주님께서 맡기신 위대한 사명 감당해서 세상을 살려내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생명의 빛을 세상에 전하는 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